어린 나이에 배울 수 없는 가치 있는 말들. 1. 말을 적게 하면 할수록 당신의 말들은 더 큰 영향력을 가져져요. 2. 모든 것들을 너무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모든 사람이 당신만큼 당신에 대해 생각하지는 않아요. 3. 문제에만 집중하면 문제가 더 많아져요. 가능성에 집중하면 기회가 더 많아질 거예요. 4. 사람을 만나는 이유는 항상 있어요. 5. 그 사람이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필요가 있거나 아니면 당신이 그들의 인생을 바꿔줄 사람일 거예요. 6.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미 아는 것들의 한계 안에서만 살면 인생이 지루해져요. 7. 감사한 것들을 기록하기 시작하면 부족한 것들을 보지 않게 돼요. 8. 인생은 당신에게 일어나는 일의 10%고 나머지 90%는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달려 있어요. 9. 당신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5명의 사람들을 반영해요. 10. 당신의 잠재력은 당신이 자신을 얼마나 잘 아는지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어요.